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무너져 본 적 있으신가요? 우리 뇌는 비난을 생존 위협으로 받아들입니다. 원시시대엔 무리에서 버려지는 게 곧 죽음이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지금도 작은 비난에도 뇌는 과도하게 반응합니다. 하지만 여기 비난에 무너지지 않게 만드는 심리 스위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비난을 받은 순간 멈추고 질문하기입니다. 이 말이 진짜 내 전부를 말해주는 걸까? 그 사람은 나를 제대로 알기나 할까? 두 번째, 의견과 사실을 분리하세요. 누군가의 평가가 당신의 진실은 아닙니다. 그건 단지 그 사람의 시선일 뿐입니다. 세 번째, 자신을 지켜줄 문장을 준비하세요. 나는 나의 기준으로 살고 있어. 이 한 문장이 내 멘탈을 붙잡아 줍니다. 비난은 통제할 수 없지만 그 반응은 훈련할 수 있습니다. 심리적 거리를 만드는 순간 당신은 다시 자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